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든 딜러사를 저희가 취합한 뒤에 가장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딜러사 여러분께 바로 공개를 도와드리고요. 네, A클래스는 십이월 달이랑 할인이 거의 동일해요. 사천칠백십만 원짜리가 네, 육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사천백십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요. 네, E클래스 이이백 아방가르드가 현재 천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이이공 디 익스클루시브도 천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네요. 네, 지엘비도 현재 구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지난달까지도 거의 육백, 칠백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던 지엘비 모델 현재 구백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네, 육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다음은 벤츠 S클래스 네, 이십사 년형 모델들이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long body 리무진도 이천이백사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에스 오백팔십 현재 삼천백만 원 할인. 네, 이십사 년식이 아니고 이십삼 년식은 현재 육팔공 마이바흐 모델 팔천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네요. 네, 이십삼 년식 모델로는 에이엠지 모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사십삼 지티도 거의 씨엘에스를 구입하실 분들은 사십삼 지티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억 삼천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네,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씨엘이 모델은 카브리올레 모델 현재 삼백삼십만 원 할인, 거기다가 쿠페 모델 칠백칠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팔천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하지만 지엘이 와, 할인이 천사백만 원까지 들어가고 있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역대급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 네, 지엘씨 만만치 않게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팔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하지만 전기차들은 현재 할인이 많이 들어가고 있지 않아요. 네, 현재는 이슈 등으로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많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구입을 해오지 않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형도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가 않지만 이십사 년형도 마찬가지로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재고들이 얼마 없기 때문인데요. 네, 더군다나 이천이십삼 년형도 네, 천백만 원까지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요. 아우디 에이 쓰리는 할인이 얼마 들어가지 않아요. 네, 사천이백만 원짜리가 삼천육백만 원, 아우디 에이 포도 마찬가지로 팔백만 원 정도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삼 년형이 오천사백오십만 원짜리가 사천육백삼십오만 원이죠. 네, 아우디 에이 파이브 현재 육천백만 원 정도의 차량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현재 오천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우디 큐 파이브 마찬가지로 칠천사십이만 원짜리 네, 현재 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죠. 네, 그리고 아우디 에이 식스 이십삼 년형은 오천팔백만 원대. 네, 이런 차종들은 저희가 재고가 있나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이 식스를 구입하실 분들 네, 바로 문의를 주셔서 확인을 해보시고요. 네, 아우디 큐 세븐 현재 천사백만 원 정도의 할인가가 책정이 되어 있어서 네, 칠천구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아우디 큐 세븐은 어, 제가 구형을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팔천만 원대 거의 E클래스 이이이공 디젤 모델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저렴하죠. 네, 아우디 큐포 이트론 현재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천삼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트론 지티 현재 이천이십이 년형, 와, 이십오 년인데 이십이 년형 모델들이 있어요. 네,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구천만 원대 초중반까지도 저희가 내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디 이트론 지티는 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할인이 아니고 천사백만 원 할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BMW 파이낸셜을 사용 시에 천사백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하고요. 네, 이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일 시리즈도 마찬가지 천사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엠 이사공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삼 시리즈는 팔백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 공식 프로모션은 칠백만 원 정도이고요. 네, 삼이공 디젤 모델이 팔백만 원, 그리고 삼이공 아이 가솔린 모델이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네, 삼사공 아이 현재 팔백에서 구백만 원까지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사 시리즈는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육칠백 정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오이삼 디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모델은 팔백오십에서 구백만 원까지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이공 디젤 모델은 한 팔백오십까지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오삼공 이 모델 현재 구백만 원까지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삼공 아이를 만약에 구입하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은 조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육삼공 아이 현재 천오백에서 천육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팔천만 원대로 끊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칠 시리즈는 아직 할인이 조금 더 기다려주시는 게 시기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 한 천팔백, 천구백까지 할인이 들어가는 시기가 분명히 오거든요. 네, 팔 시리즈 그랑쿠페 같은 모델들은 현재 천칠백만 원 할인, 네, 그리고 엑스 원 현재 육백에서 칠백, 네, 잘하면 팔백까지도 여러분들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모델일 것 같습니다. 네, 이 시리즈는 현재 구입을 하면은 네, 조금 네, 할인율이 적기 때문에 나중에 할인을 받을 때 구입을 하시는 게 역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율이 아직 없다고 해요. 그래서 네, 삼월 한 이십일 이후에 할인이 더 들어갔던 엑스 쓰리거든요. 네, 사 시리즈 칠백오십에서 팔백오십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포드의 머스탱이라는 차량이에요. 네, 현재는 이 점 삼 쿠페 모델이 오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컨버터블 뚜껑이 열리는 차도 마찬가지로 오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네요. 네, 그리고 포드의 브롱코, 네, 이것도 지난달까지 할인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현재는 칠천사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할인으로 여러분들이 육천만 원대 중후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종입니다. 아이디포 프로 라이트 모델이 현재 사천삼백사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할인이 무려 구백오십삼만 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월 달까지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면 더 좋아요. 왜냐면은 현재는 아직 보조금 정책이 대한민국에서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에 이월 중순까지 여러분들이 기다려보시면은 더 좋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아이디 파이브 마찬가지로 천구십칠만 원 할인이 들어가지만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네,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포드 익스플로러. 네, 페이스리프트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개소세 혜택을 우선 백만 원 받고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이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구입을 하자마자 여러분 통장으로 바로 payback 백만 원을 딜러사에서 바로 해준다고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총 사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네, 그러면은 오히려 폭스바겐 투아렉이란 차량 현재 십칠 퍼센트, 와, 정말 큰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이 일억 구십만 원. 네, 그런데 우선 할인이 십칠 퍼센트 들어가기 때문에 팔천삼백팔십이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엔 네, 링컨의 내비게이터 현재 이천팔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거기다가 평생 엔진오일권까지 여러분들이 지급이 되기 때문에, 네, 다음은 노틸러스는 이십오 년형이 캐시백까지 삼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링컨 에비에이터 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번외로 레인저 랩터는 삼백만 원 할인, 거기다가 캐시백 오십만 원까지 총 삼백오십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차량을 구입하는데 가장 좋은 시기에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가장 할인을 많이 받게 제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요. 네, 신차 구입 문의 언제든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